잠자리가 일어나는데 뻘떡 일어나고 내가 뭔가 몸이 가벼워. 그러면 그거는 분명히 좋은 꿈이었을 거예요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부천에 있는 금령당입니다.
네, 선생님.
네.
이제 저희가 살다 보면은 뭐 대운이 들었다 뭐 이런 얘기들을 이제 해주시거나 듣곤 하잖아요.
네. 음. 그쵸?
근데 이게 일반인들 입장에선 대운이 왔는지 아닌지를 알 수가 없, 알기가 쉽지가 않거든요.
그쵸? 어.
대운이라고 하면 좋은 일로 생각하기가 이제 쉽잖아요.
그죠?
그럼 이제 좋은 일이 일어날 때 뭐 공통적으로 이제 눈치챌 수 있는 그런 징조 같은 게 있을까요?
그죠? 좋은 일이죠. 음. 음, 피디님 다니시면서 사시면서 좋은 일이 있을 때 막 그냥 들어오던가요? 혹시 한 번이라도 느낌이 없었어요?
어, 저한테는 그저 이렇게 떨어진 돈 줍는 거 <laughs> 그 정도가 다라서요.
그 돈을 주기 전에 아마 좋은 일이 뭔가가 느낌이 있었을 거예요. 어, 이제 일반인들이 보통 대운이다 그러면 길조잖아요. 그죠?
그렇죠.
그리고 뭐 대운은 항상 받았으면 하는 게 참 우리 이 무속인들도 바라는 거고, 우리 신도님들이 가장 매번 이런 소리가 잘 됐습니다, 좋은 일이 들어왔습니다 하는 소리만 들었으면 하는 게 바람이고요.
네.
근데 어, 작년 경자년에 대운을 건들고 또 저희가 뭐 매년 건드는 거지만 대운이 매번 매년 건들수록 이게 뭐 비슷할 것 같아도 조금씩 약간씩 약, 어, 말만 조금 틀릴 뿐이지만, 근데 보통 통합적으로 보면은 그런 어떤 징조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일반인들이 모른다라기보다 그 느낌을 딱 하고 나면 아, 그랬었구나 이렇게 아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. 근데 저희가 딱 집어서 이제 뭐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린다면 한도 없이 좋은 거라 그러면은 뭐 숫자를 셀 수는 없지만, 이번에는 저희가 어, 금령당에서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어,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는 어떻게 들어오는가에 대해서 조금 몇 가지 추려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일단은 첫 번째, 잡다한 사람들이 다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잡다한 사람이라는 거는 쓸데없는 사람의 인간 정리라는 얘기죠. 어, 나도 모르게 내가 어느 순간에 그 사람과 인연을 정리를 한다라는 겁니다. 굉장히 친했던 친구, 굉장히 좋았던 지인도 내가 아니었을 때 자연스럽게 이렇게 뭔가를 내 마음에 이게 멀어진다라는 거는 그 사람을 정리를 한다는 거거든요. 첫 번째, 그래서 잡다한 사람들과는 인연을 다 정리를 한다.
이게 첫 번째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가 앓고 있던 병이나 굉장히 아팠던 병이 있었는데 어, 호전되지 않았었어요. 근데 어느 순간에 자연스럽게 내가 운동도 했고 좋은 것도 많이 드셨겠지만 어느 순간에 내가 얼굴에 화색이 돌고 이 병이 점점 점점 쾌차가 되면서 몸이 나아지는 것도 좋은 징조입니다. 그거는 병원에 다녀서 좋아지는 게 아니라 어느 내가 이렇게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으면 아팠던 몸도 병원에 가지 않았는데 스스로 이렇게 나아지는 어떤 어, 그런 경우도 있어서 저는 그렇게 아팠던 분들이 그렇게 좋은 일이 그게 제일 큰 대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두 번째로는 그런 질병이 어, 자연스럽게 치유가 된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. 세 번째는 집안에서 아주 크고 멋있는 어떤 식물들을 사왔을 겁니다. 근데 물을 아무리 주고 햇빛을 아무리 보여줘도 이렇게 노랗게 잎이 썩어나가고 뿌리가 다 말라 비틀어지면서 막 죽기 시작을 하죠. 근데 아무리 좋은 영양제를 줘도 안 됐던 이런 식물이나 작물들이 막 잎, 이파리가 다 이렇게 무성해지고 막 이렇게 빛이 나면서 자기의 몸을 다 이렇게 갈, 이게 갈아입듯이 옷을 갈아입듯이 푸르른 잎이 다시 올라오면서 식물이 이렇게 죽었던 식물이 다시 살아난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기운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 보실 때, 아, 죽어있던 식물이 살아난다 그러면 그만큼 좋은 일이 없는 거예요. 그리고 집안에서 된장하고 고추장하고 간장을 담아 먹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그 해에 아주 몸이 아프거나 집안에 우환이 있으면 간장이나 고추장에 분명히 꼴가리 같은 어떤 곰팡이 균이 껴있다고 해요. 근데 그, 그 해에는 간장도 된장도 고추장도 어떤 장류가 굉장히 맛있게 담아지면서 기분이 굉장히 좋게 드실 수 있는 그런 게 눈으로 보여집니다. 그런 것도 무시를 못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대운이다 라고 하면 굉장히 소소하고 작은 것에서 나온다고 그래서 어 저게 대운의 징조일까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작은 것부터 나타나는 것이 대운의 징조입니다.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일단은 성격이 굉장히 까칠하고 예민한 분들이 많으세요. 근데 어느 순간에 자기를 스스로 내려놓고 자기를 스스로 바라보면서 반성을 하면서 어느 순간에 온화하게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밝아지는 게 느껴집니다. 근데 그게 스스로가 알아주는 것보다도 옆에 있는 가족들과 지인들이 먼저 알아보십니다. 굉장히 너가 요즘에 어, 온화해지고 어, 까탈했던 애와 어, 이렇게 우리를 맞춰주는 거 보니까, 그러면서 스스로가 스스로한테 뭔가가 성격이 예민했던 분들이 이렇게 좋아지는 거, 이것도 무시 못하는 어, 하나의 징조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남들이 주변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면 기분 좋잖아요. 그러면서 더 노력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어느 날 이제 또 좋은 소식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. 어, 연결이 안 됐던 좋은 친구가 연락이 와서 어, 좋은 제안을 하기도 하지요. 어, 나 이렇게 이렇게 일을 하고 있는데 대기업에서 아니면 내가 큰 공장을 오픈을 하는데 자리가 어, 나 너만한 친구가 필요해 라고 해서 내가 가장 힘들고 내가 공허하게 지낼 때 이런 어떤 제안을 받는 것 또한 좋은 징조가 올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니까 까치 울음소리가 나한테 이렇게 들려주듯이 좋은 소식만 자꾸 온다라는 것은 그거는 좋은 대운의 징조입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, 이거는 조금 뭐 이런 분도 있고 저런 분도 있지만 꿈을 안 꾸시는 분들이 있으세요. 근데 어떤 분들은 참 잡다한 꿈을 꾸는데도 기억이 안 나는 꿈을 꾸시는 분들도 있고, 어떤 분들은 기억이 아주 뚜렷하게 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근데 어, 길몽이라고 해서 굉장히 좋은 꿈, 돈을 버는 꿈들을 꾸시는 분들이 있으세요. 뭐 똥꿈을 꾸거나 뭐 어떤 조상님이 나타나서 이렇게 어떠한 얘기를 하셨을 때 뭐 로또를 사서 로또를 맞는 게 아니라 나한테 생기지 생각하지 않았던 어떤 뭐 제안이 아까처럼 들어오거나 어떤 내 아들한테서 어 합격증이 들어오거나 내 와이프가 뭐 직장을 다니는데 승진을 해서 들어오거나 이런 일, 좋은 일이 주변에서 일어난다는 거는 그건 하나의 꿈으로 주시는 길몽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꿈을 어, 안 꾸시는 분들이 그렇게 꿈을 꾸신다는 얘기도 있으세요.
네, 선생님, 그럼 이제 꿈 같은 경우에는요.
그리고 음, 음, 음,
저, 제가 그렇긴 한데 자고 일어났을 때 꿈을 꿨다라는 인식은 있는데 꿈 내용이 기억이 안 날 때가 있거든요.
음, 음, 음. 그쵸? 그쵸? 그쵸?
이런 경우는 이제 길몽을 꿔도 이제 모르고 넘어간다고 봐야 되나요?
그걸로 이제 어, 길몽을 꿨는데 꿈을 이제 이게 기억이 안 나. 근데 기분이 일어났는데 굉장히 상쾌하고 잠자리가 일어나는데 뻘떡 일어나고 내가 뭔가 몸이 가벼워. 그러면 그거는 분명히 좋은 꿈이었을 거예요. 근데 그 꿈이 기억이 안 나는데 찌뿌둥하고 자꾸 이불 속에서 자꾸 들어가 있고 자꾸 일어나지 않고 뭔가가 어, 그냥 누워만 있고 싶어 라고 했을 때에는 꿈에서 뭔가가 찝찝하기 때문에 내 몸이 지금 가라앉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꿈을 꿨을 때 기억이 안 나거나 이럴 때에는 생각을 안 해도 좋지만 연결을 한다면 내 몸이 이렇게 어떤 가벼움을 느낀다면 분명히 그거는 내가 기억하지 못했어도 꿈에서는 분명히 좋은 꿈을 꾸셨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
네.
음, 그리고 어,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어, 집안에 어, 금이 들어오기 시작하죠. 어, 요즘에 금값 비싸잖아요. 근데 없었던 폐물이 막 생기기 시작을 해요.
예.
뭐 신랑이 갑자기 뭐 기념일이다 해서 이렇게 반지를 끼워준다든가, 뭐 어떠한 상황에서 내가 또 우리 신랑한테 고마워서 또 반지를 실반지 하나라도 이렇게 끼어 있는데 없었던 폐물들이 들어온다라는 거는 금이 생긴다라는 건 일단은 부의 상징이기 때문에 우리 집안에 금 한 돈이라도 들어오고 뭔가가 폐물이 들어온다라는 거는 부가 생긴다는 겁니다. 그래서 대운의 어떤 징조가 내가 없었던 폐물이 생기는 거는 어떠한 나의 재산이 늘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것도 좋은 하나의 예라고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면 사람들이 이제 집을 막 지기 시작을 해요. 어떤 분들이 이사를 막 가죠. 근데 묵었던 때들을 이사 갈 때 막 정리정돈을 하시잖아요. 근데 헌 가구를 갖고 가거나 헌 가전제품을 가져가는데 대청소를 하고 어디 뭐 이사를 안 가더라도 먼지가 쌓이는 것을 다 정리정돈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. 그리고 뭔가를 끄집어내서 재활용을 하기 시작을 해요. 그리고 묵혀있던 뭐 어떤 문제, 먼지라든지 어떤 헌 가구를 버리고 새 가구가 들어온다라는 건 벌써 내 집에 좋은 재산이 생긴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걸 재물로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어떤 대운의 징조다라고 하면은 내가 생각지 못했던 뭐 티비라든지 어떤 냉장고라든지 소파라든지 이런 게 들어오면 아, 내가 돈도 없는데 이게 왜 고장이 나서 이렇게 나가지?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떤 좋은 기운으로 있어 새 것이 바뀜으로 인해서 환경적인 분위기도 바뀌고 집안의 어떤 분위기가 바뀜으로 인해서 식구들이 편리하게 쓰면 그만큼 좋은 게 없거든요. 그래서 대운이 들어올 때에는 우리가 헌 것도 버리고 재활용을 하면서 쓰지 않는 물건을 다 나가면서 집안이 새롭게 변화가 되는 환경적인 요인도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.